지금껏 이런 때타올은 없었다. 인체 적용시험 결과 피부각질 제거 개선, 피부결, 피부 투명도 개선, 시험 체험자 전원 만족도 백 퍼센트. 살살살 문질러만 쳐도 때가 많이 많이 아프지 않고 부드럽게 때가 많이 많이.
술술 잘 나오네.
시원하다. <laughs>
와, 하나도 안 아프네?
이제 때르마니로 살살살 밀면 오케이. 와우, 진짜 때가 후루르. 각질은 사라지고 빛나는 광채 피부. 숨은 속때까지 개운하게 잘 밀리는 프리미엄 때장갑, 명품 때장갑 때르마니.
아프게 힘들게 벅벅 밀지 마세요. 이 때르마니는 살살살 문질러도 때가 국수처럼 많이 많이 나옵니다. 자, 보세요. 색조 화장과 까맣게 낙서한 다리에 일반 때수건과 때르마니로 문질러 보면 와, 대박입니다. 대박! 보이시죠? 이 확연한 차이? 피부 각질 개선, 피부 저자극, 전문기관 인체 적용 시험 확인. 때가 많이 많이 때르마니 지금 바로 사용해보세요.
매일 씻어도 때수건으로 팍팍 밀어도 계속 올라오는 각질. 이 모든 문제는 속때. 이제 때르마니로 살살살 밀면 오케이. 와우, 진짜 때가 후루르. 각질은 사라지고 빛나는 광채 피부. 그 비밀은 극세사 레이온으로 만든 루비셀 이중 그물 구조. 겉때는 벗겨주고 속때는 감싸듯이 쏙 빨아들여 부드럽게. 이중으로 두 번 분리 제거로 확실하게. 서로 밀어줄 필요 없이 때르마니 롱타올로 등까지도 전신 어디나 개운 시원 상쾌.
힘들게 밀 필요 없이 살살 문질러도 아주 깨끗하게 잘 밀려요.
나노급 레이온 원사를 여러 겹 겹치고 꼬아서 만든 과학적 공간 그물 구조 때르마니. 허옇게 일어난 각질도 깨끗하게. 사용 후 확대해서 보면 각질이 말끔히 사라진 거 보이시죠? 지금껏 이런 때타올은 없었다. 피부 각질 개선, 피부 투명도, 피부결 개선, 피부 저자극, 피부 민감성 테스트 모두 인체 적용 시험 완료. 살살살 문질러만 쳐도 때가 많이 많이 아프지 않고 부드럽게 때가 많이 많이. 손목 탄탄 밴딩 구조로 꽉 잡아주어 흘러내리지 않고 짱짱하게. 고리형으로 걸어두면 간편 보관.
힘 하나 들이지 않고 빠르게 서로 밀어줄 필요 없습니다. 구십 센티미터 롱타이 때르마니 등 타올도 있습니다. 도톰하게 쿠션을 넣어 거품까지 풍성하게 양손으로 잡고 쓱쓱 싹싹. 명품 때르마니 때장갑 두 개, 두 개를 더, 롱 때타올까지 하나 더, 총 오 종을 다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 이만 구천구백 원. 두 세트 구매 시 만원 할인 기회까지. 어린이 제품 공통 안전기준 통과. 안심하고 맘껏 쓰는 때르마니, 빨리 주문하세요.
팔 빠질 것처럼 힘들게 때밀던 고통 이젠 싹 다 벗어나세요. 슬슬슬 밀어도 때와 각질이 싹! 뜨거운 물에 오래 불리지 않아도 뽀득뽀득 새신한 것처럼 매끈매끈 개운하게 밀리는 효과! 아프지 않아 우리 아이들같이 연한 피부에도 문제 없습니다. 피부결도 이제는 홈 케어 시대! 명품 때장갑 때르마니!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때수건으로 팍팍 밀어도 계속 올라오는 각질. 이 모든 문제는 속때. 극세사 레이온으로 만든 루비셀 이중 그물 구조. 겉대는 벗겨주고 속대는 감싸듯이 쏙 빨아들여 부드럽게. 이중으로 두 번 분리 제거로 확실하게. 이제 때르마니로 살살살 밀면 오케이. 와우, 진짜 때가 우르르. 각질은 사라지고 빛나는 광채 피부. 서로 밀어줄 필요 없이 때르마니 롱타올로 등까지도 전신 어디나 개운 시원 상쾌.
때르마니로 살살살 밀고 나니까 피부톤이 맑고 깨끗해졌어요.
겉에만 쓱 닦는 때장갑 NO! 루비셀 그물 구조로 속때까지 쏙쏙 뽑아올려 시원하게 싹! 힘 하나 들이지 않고 빠르게 잘 밀리는 프리미엄 때장갑. 명품 때르마니 때장갑 두 개, 두 개를 더, 롱 때타올까지 하나 더, 총 오 종을 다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 이만 구천구백 원. 두 세트 구매 시 만원 할인 기회까지. 빨리 주문하세요. 매일 씻어도 때수건으로 팍팍 밀어도 계속 올라오는 각질. 이 모든 문제는 속때. 이제 때르마니로 살살살 밀면 오케이. 와우, 진짜 때가 우르르. 각질은 사라지고 빛나는 광채 피부.
그 비밀은 극세사 레이온으로 만든 루비셀 이중 그물 구조. 겉대는 벗겨주고 속대는 감싸듯이 쏙 빨아들여 부드럽게, 이중으로 두 번 분리 제거로 확실하게, 서로 밀어줄 필요 없이 때르마니 롱타올로 등까지도 전신 어디나 개운 시원 상쾌. 나노급 레이온 원사를 여러 겹 겹치고 고아서 만든 과학적 공간 그물 구조 때르마니. 허옇게 일어난 각질도 깨끗하게. 사용 후 확대해서 보면 각질이 말끔히 사라진 거 보이시죠? 지금껏 이런 때타올은 없었다. 피부 각질 개선, 피부 투명도, 피부결 개선, 피부 저자극, 피부 민감성 테스트 모두 인체 적용 시험 완료. 힘 하나 들이지 않고 빠르게 잘 밀리는 프리미엄 대장갑. 서로 밀어줄 필요 없습니다. 구십 센티미터 롱타이 때르마니 등 타올도 있습니다. 도톰하게 쿠션을 넣어 거품까지 풍성하게. 명품 때르마니 대장갑 두 개, 두 개를 더, 롱 대타올까지 하나 더, 총 오 종을 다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 이만 구천구백 원. 두 세트 구매 시 만원 할인 기회까지. 빨리 주문하세요.